전북 현대가 문선민의 극적골에 힘입어 베트남의 호앙아인 질라이를 꺾었다. 전북은 이십이일 오후 여덟 시 베트남 호치민에 위치한 통낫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H조 조별리그 삼 차전에서 호앙아인 질라이 베트남에 일 대 영 승리를 거뒀다. 이 승 일 무를 기록한 전북은 H조 선두를 유지했다. 전북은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을 가동했다. 송민규와 바로우가 투톱을 이뤘고 김보경이 그 뒤를 받쳤다. 측면에는 김진수와 김문환이, 중원에는 류재문, 김진규가 자리했으며 삼백은 윤영선, 홍정호, 박진섭이 구축했다. 골문은 이범수가 지켰다. 이에 맞서 호앙아인은 응우엔 반투언, 브란담을 투톱으로 세워 삼 일 사 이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다. 제로톱 전술을 들고 나온 전북은 좌우 측면을 파고들며 호앙아인의 빈틈을 찾았다. 전반 십이 분 김진규가 김보경의 패스를 이어받아 날카로운 슛으로 연결했고 호앙아인도 전반 십칠 분 응우엔, 퐁, 홍두위가 강력한 중거리 슛을 시도하며 전북 골문을 위협했다. 전북은 송민규가 상대 선수와 볼 경합을 하던 도중 어깨에 통증을 호소한 까닭에 전반 이십 분 일류첸코를 투입하며 예상치 못한 시점에 교체 카드를 꺼내들었다. 전방에 많은 숫자를 두고 공격을 시도했으나 위력적인 슛이 많이 나오지 않았고 호황라인의 역습을 번번이 허용했다. 전북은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윤영선을 빼고 최보경을 투입했다. 후반 십 분 김보경의 오른쪽 측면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헤딩으로 연결했으나 골키퍼 선방에 가로막혔고 후반 십삼 분 김보경의 문전에서 다시 강력한 슛을 날렸지만 골문을 벗어나고 말았다. 득점이 터지지 않자 전북은 곧이어 박진섭을 빼고 문선민을 투입하며 승부수를 띄웠다. 그러나 팽팽한 균형은 좀처럼 깨지지 않았다. 전북은 지친 듯 전반전보다 공을 소유하는 시간이 눈에 띄게 줄었고 호황아인이 속공으로 한방을 노렸다. 전북도 후반 삼십이 분 한교원과 구스타보를 투입해 공격에 박차를 가했다. 팽팽한 균형은 후반 추가 시간이 돼서야 깨졌다. 문선민이 문전 혼전 상황에서 찬발리 슛 시 상대의 골망을 흔들었고 경기는 결국 전북의 일 대 영 승리로 마무리됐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